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는 바로 이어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참 흥미로운 것은 이는 빛이 아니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말씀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그는 빛에 대하여 증, 증거하러 온 자다, 증언하러 온 자다, 아, 이렇게 하면 될 것을 그는 이 빛이 아니요라고 말씀하는 이유는 바로 성경상에서도 이 세례 요한이 정말 남다른 그러한 사람임을 간접적으로 말씀해주는 그런 내용이기도 한 거죠. 사실 이것은 주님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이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여러분, 이 뒷말 때문에 앞에 말씀이 묻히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지만, 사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여러분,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다라는 것이 사실 세례 요한을 우리가 볼 때에 세례 요한이 얼마나 남달랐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주님의 이 말씀이죠. 여러분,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로 구원하러 오셨기에, 다시 말하면 더 이상 입증을 하거나 뭐 설명을 해야 될 이유가 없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거죠. 우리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 의미가 뭔지 우리는 알죠. 어, 나는 나다 라는 거죠. 그냥 나다 라고 하면 되시는 분이죠. 입증해야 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설명할 필요가 없는 분이죠. 이런 분이기 때문에 바로 이런 분을 소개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세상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 바로 그가 예수님을 증언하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것이 맞는 거죠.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 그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가 바로 하나님의 논리이신, 말씀이신, 창조주이신 바로 그분을 소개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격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비슷하게라도 여러분 모양새가 갖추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세례 요한은 자신을 어떻게 비교, 예수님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드러냅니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지 이십칠 절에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그 이유에 대해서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여러분, 이 말씀은 이미 십오 절에서 세례 요한이 증거했던 바로 그 말씀이죠. 그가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창조주시며 바로 그분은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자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자처하기도 부족한 자다라고 자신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세상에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이 완전한 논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될 자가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노릇도 할 수 없는 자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면 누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머리를 둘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의 논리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설 수 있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세상은 수없이 많은 논리를 가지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논리로 예, 부인해 버리고 말더라라는 것이죠. 비교될 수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든, 그리고 그가 말하는 어떤 논리이든, 그리고 그가 말하는 어떤 학설이건, 그가 말하는 어떤 사상이나 철학이건 간에 여러분, 이 완전한 하나님의 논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는 비교될 수 없는 거예요.
내세울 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변명이나 합리화나 그 어떤 것도 나 이러기 때문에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영접하지 않아. 나는 교회 안 나가. 그렇게 말할 수가 없음을 이 세상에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인 세례 요한이 바로 자신을 예수님의 종으로조차도 부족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바로 그 이유인 겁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애절한 마음을 여러분 읽어내셔야 합니다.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러나 내가 행하는 바로 그 일을 너희들이 믿는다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인 걸 너희들이 분명히 알 수 있을 거다, 깨달아 알 수 있을 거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은 지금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구원하러 오신 것이죠. 심판하시기로 했으면 이렇게 하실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하는 일은 믿으라. 왜요? 너희들이 심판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너네들이 구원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애절하게 그리고 안타까움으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향해서도 주님께서 동일한 마음으로 지금도 갖고 계시죠. 사람들은 여러 논리로 자기의 논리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지만, 그러나 주님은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그렇게 애절하고 간절하게 나를 믿지 않을지라도 그러나 내가 행하는 그 이름 믿어라. 그래서 구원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구원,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의 그 대속의 죽으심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과도 비교될 수 없는 가장 큰 사건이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바로 주님이 구원하러 오시지 않았다면 이 세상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노아의 홍수 심판을 우리가 보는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여러분 이 세상을 심판하셔서 찍어버리시면 더 이상 이 세상에 존재할 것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하러 오신 이 사건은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어떤 사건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사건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세례 요한에 많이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 요한과 비교가 됩니까? 여러분, 세례 요한은 태어나면서부터 그리고 그 일평생을 오직 완전한 논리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입증하기 위해서 존재한 사람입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바로 이 일을, 이 사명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우리는 할 말이 많은 거죠. 내가 왜 이렇게 했는지, 왜 내가 저렇게 했는지, 내가 왜 순종하지 못했는지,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에게 더 몰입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는 참 할 말이 많습니다. 아, 이게 바빠요. 저게 바빠요. 저런 이런 일도 해야 되고 저런 일도 할 일이 많아요. 라는 말들이 우리는 참 많습니다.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여인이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가 자신의 전 일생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쏟았다면, 거기에 맞췄다면, 여러분, 세례 요한과 비교될 수 없는 우리들이 무슨 변명과 합리화와 이유와 변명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말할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전반기의 삶을 정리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감사로 나아가야 하지요. 많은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완전한 논리이신 주님 앞에 그저 주저리 주저리 생각이나 말로나 우리가 변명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을 하지 못했던 이유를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합당치 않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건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돌이켜야 하죠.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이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입증하고 있습니까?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러분, 여기서 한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냥 어린 양이 아닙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한 어린 양이로다. 그것도 아닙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라고 하는 이 단어가 번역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이로다. 왜 그자가 붙습니까? 이 정관사가 붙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구약 전체가 예언한, 구약 전체가 오시리라고 예언한, 구약 전체가 바로 우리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주저리 주저리 참 할 말이 많지만, 그래서 불순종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심판받고 완전히 죽어 찍혀버렸어야 될 우리이지만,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속하시기 위해서 오실 바로 그 메시아, 바로 그 구원자, 바로 그분이 이 어린 양이 맞다, 그 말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논리이시다. 바로 그것을 지금 세례 요한은 입증하고 있는 겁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인 세례 요한이 구약의 전체의 말씀의 핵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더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가 구약에 있는 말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 바로 이 말씀을 꽉 짜서 뚝 떨어지는 바로 그 핵심, 그 가장 중요한 그 열쇠, 바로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뭐, 더 이상 어떠한 증거가 필요하고 여러분 더 이상 어떤 입증이 필요합니까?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삼십이 절의 말씀 보시죠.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요한이 계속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나는 나도 그를 알지 못했다. 많은 그러면서 이렇게 성령이 그 위에 임하신 그것을 증언하는 이유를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이 장면을 사복음서에서 다 기록하고 있는데 바로 이 요한복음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에 이 공관복음서 마태마가 누가복음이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이거죠. 이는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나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임하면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가 나의 완전한 논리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는 바로 이 놀라운 일을 체험한 이후에 세례 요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자이시며 구원자이시며 메시아이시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증언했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자가 구약의 말씀을 가지고 입증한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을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증거하시고 입증하시는 바로 그 광경을 통해서, 그 모습을 통해서 세례 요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그 어린 양임을 알 수 있었고 그래서 증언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무슨 입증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로 세상 죄를 지시기 위해 성육신하셨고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복음보다 더 놀랍고 가치 있고 귀한 사건은 존재할 수 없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땅에 감추인 보화와 가장 값진 진주를 얻은 진주 장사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과 사십사 절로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여러분, 이 보화와 이 진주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완전한 하나님의 논리인 거죠. 여러분, 이것, 이것, 이것 외에 다른 논리는 없습니다. 이것 외에 여러분 다른 어떤 비교될 만한 그런 진리는 없는 거죠. 여러분, 이 두 비유를 통해서 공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뭡니까? 자기 소유를 다 팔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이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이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두말할 것도 없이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더 이상 그 어떤 설명도 비교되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논리라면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팔아 여기에 요즘 말로 몰빵해야 되는 거죠. 영끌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만약 다른 아직도 우리에게 남은 무엇인가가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아직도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로 그렇게 믿지 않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자해야 할, 우리가 쏟아야 할 또 다른 무엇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 완전한 논리이신 복음 외에 또 다른 무엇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일 겁니다. 없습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 복음에 비교되어질 수 있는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존재하거나 우리가 투자해야 될, 우리의 삶을 걸어야 될 또 다른 것은 없습니다. 오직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 바로 우리를 심판하셔서 그저 찍어버리시면 끝나버리고 말 것을 그 창조주께서, 그 하나님의 모든 것 되시는 독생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애절하게 애절하게 나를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하는 그 일은 믿어라 하시면서 우리를 어떻게든 구원하시려고 했던 여러분, 바로 그 복음, 여러분 거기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거는 우리의 하반기의 삶, 우리의 남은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여전히 주저리 주저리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한 순종과 온전한 헌신을 하지 못하는 이유들을 여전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저래서 그래서 아직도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에 그리고 저희들의 삶의 역사 가운데서 얼마나 귀하고 놀라운 사건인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인 줄 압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아직도 깨닫지 못한 저희들의 모습을 불쌍히 여기셔서 지금도 애절하게 애절하게 내가 바로 그 어떤 것과 비교되어질 수 없고 그 어떤 가치와도 비교되어질 수 없는 하나님의 완전한 논리임을 믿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하나님 저희들의 심령에 담아 저희들의 남은 삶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저희들의 모든 것을 끌어 바로 이 복음에 모든 것을 거는 그런 삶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복음의 영혼을 배움의 생명을 서로에게 삶을 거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그리스도의 향기로, 복음의 향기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